안녕하세요. 복음기도신문의 간추린 오늘의 열방입니다. 전 세계 약 2억 5천여 명의 기독교인들이 심각한 수준의 박해 국가에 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 상원이 주최한 트루로 보고서 1주년 온라인 심포지엄에서 발표된 보고서에 따르면 일부 지역은 유엔이 정의한 대량 학살에 가까운 박해 수준에 근접했다고 경고하면서 박해가 코로나 팬데믹 동안에 더욱 악화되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국 크로스벤치 회원이자 국회의원인 데이빗 엘튼경은 매일 평균 11명의 기독교인들이 목숨을 잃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최대 담수호인 장시성의 포양호 유역이 1998년 이후 가장 심각한 홍수에 직면했습니다. 강한 비가 이어지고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이 불어나자 중국 남부 장시성의 32개 하천은 경계 수위를 넘었으며 이 때문에 포양호 수위가 급상승했습니다. 류치 장시성 서기는 홍수 방지 업무가 전시상태에 들어갔다고 선언했습니다. 장시성에는 지난 6일 이후 계속된 폭우로 521만 명이 피해를 입었으며 43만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또한 65억 위안, 약 1조 1,150억 원의 경제적 손실을 입었습니다. 네팔과 일본에서도 폭우로 인한 산사태로 수십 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됐습니다. 네팔에서는 장마로 인한 산사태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최근 이틀 사이 최소 16명이 숨지고 45명 이상이 실종됐습니다. 네팔의 장마는 지난달 12일부터 시작됐으며 지금까지 50명 이상이 숨졌습니다. 또한 지난 4일부터 시작된 일본 규슈를 중심으로 한 폭우로 인해 10일 오전까지 69명이 숨지고 13명이 실종됐습니다. 일본 국토교통성에 따르면 이번 장마철 폭우로 12개 현에서 101개 하천이 범람해 최소 1,550헥타르의 토지가 침수됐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아동 성착취 영상 등을 소지 공유한 10대 청소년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탈리아 경찰은 휴대전화로 아동 성착취 영상과 자살이나 신체를 훼손하는 장면이 담긴 영상물을 공유하고 돌려본 10대 20명을 적발해 수사하고 있다고 11일 밝혔습니다. 신원이 파악된 이들 중에는 13살짜리 아이 7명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프리카 수단에서 여성 할례가 불법화됐습니다. 수단의 최고 통치기구인 주권위원회는 11일 여성 할례를 불법화하는 법안을 비준했는데요. 이 법안에 따르면 여성을 상대로 할례 수술을 하는 사람은 최대 3년의 징역형에 처해집니다. 유엔에 따르면 그동안 수단에서 여성 10명 중 9명이 할례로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국제인권단체들은 아프리카 국가에서 만연한 여성 할례를 야만적인 관습이라고 비판하며 폐지를 촉구해왔습니다. 또한 여성 할례는 자주 비위생적이고 마취제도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보건 전문가들은 소녀들이 할례를 하는 과정에서 출혈이나 감염으로 사망하고 나중에 출산할 때 치명적인 합병증을 겪을 수 있다고 경고해왔습니다. 오늘도 열방에서는 홍수와 범죄와 성도들의 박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또는 기근으로 죽음의 두려움에 떨고 있을 그 한 영혼이 있을 텐데요. 그를 땅끝에서부터 붙드시고 그를 택하시고 싫어하여 버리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또한 수많은 죽음의 위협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상 복음기도신문의 간추린 오늘의 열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